요즘 금 시장을 바라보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뜨겁게 논의되는 주제는 단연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결 문제입니다. 전쟁이 끝나면 안전자산으로서 금의 매력이 사라져 가격이 폭락할 것이라는 예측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쟁이 발생하면 금값이 오르고 평화가 찾아오면 다시 내려간다는 아주 단순한 공식을 맹신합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 논리는 자본시장의 복잡한 메커니즘을 설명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반쪽짜리 정답입니다. 사람들은 전쟁 때문에 금을 산다고 착각하지만 역사적으로 금값의 거대한 파동은 전쟁 하나로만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질문의 방향을 전쟁이 끝나면 떨어질까?에서 전쟁이 금값에 영향을 주는 유효기간은 언제까지인가?로 바꿔야 합니다. 이 미세한 관점의 차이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평생 금이라는 자산의 가격표만 쫓아다니게 될 것입니다. 많은 투자자가 금과 전쟁, 그리고 안전자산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무조건적인 인과관계로 묶어서 생각하곤 합니다. 전쟁이 발발하는 그 순간 불확실성이 폭발하며 금값이 급등하는 현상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역사를 되짚어보면 전쟁이 장기화될수록 금값의 반응 속도는 눈에 띄게 둔해지는 패턴을 보입니다. 자본시장은 전쟁이라는 물리적 충돌 자체보다 그 상황이 만들어내는 예측, 불가능한 공포를 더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전쟁이 길어지고 뉴스의 헤드라인이 일상이 되는 순간 시장은 그 위험을 이미 가격에 반영해버립니다. 충격적인 포탄 소리도 매일 들리면 소음이 되듯이 시장에게 전쟁은 더 이상 새로운 변수가 아닙니다. 즉, 금값을 움직이는 동력은 전쟁 그 자체가 아니라 전쟁 초기에 급격히 증가하는 불확실성의 속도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 전 세계 금융시장은 긴장했고 금값은 아주 빠르게 치솟으며 반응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끝나지 않고 계속되는 동안 금값은 오히려 조정을 받으며 차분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두고 전쟁의 효과가 끝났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전쟁이라는 이슈가 이미 소화된 것입니다. 따라서 전쟁이 종결된다 하더라도 금값이 겪을 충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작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시장은 전쟁으로 인한 상승분을 반납했고 종전 시나리오를 예측 범위 안에 넣어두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종전이 된다면 단기적인 가격 조정은 있겠지만 구조적인 붕괴가 일어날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전쟁이 멈춘 그 순간이 아니라 전쟁이 끝난 그 이후부터 비로소 시작됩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전쟁이 끝나면 세상이 다시 예전처럼 평화롭고 안정될 것이라고 순진하게 믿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페이지를 넘겨보면 전쟁 직후가 오히려 더 위험하고 구조적으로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충돌은 단순한 지역 분쟁으로 치부할 수 없는 거대한 지정학적 사건입니다. 이 전쟁은 전 세계를 향해 미국은 더 이상 예전 같은 강력한 세계의 경찰이 아니다 라는 명확한 신호를 보냈습니다. 과거에는 누군가 전쟁을 일으키려 할 때 미국이 개입할 것이다 라는 공포가 가장 강력한 전쟁 억제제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미국은 직접 개입을 피하고 비용과 부담을 계산하며 자국 내 문제를 우선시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만약 이번 전쟁이 러시아가 일정 부분 성과를 챙기는 형태로 흐지부지 마무리된다면 세상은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다른 야망 있는 국가들은 전쟁을 일으켜도 모든 것을 잃는 건 아니구나 라는 위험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이 생각이 퍼지는 순간 세계는 더 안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걷잡을 수 없이 더 위험해집니다. 전쟁 하나가 끝났다고 해서 안도할 게 아니라 오히려 다른 전쟁의 진입장벽이 낮아지는 현상을 경계해야 합니다. 미국의 개입 의지가 약해지고 국제 질서의 규칙이 느슨해지면 그 힘의 공백을 노리는 시도들이 늘어납니다. 앞으로의 세계는 하나의 큰 전쟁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작은 긴장이 끊임없이 터지는 구조로 갈 것입니다. 수많은 국지적 충돌과 지속적인 불안 상태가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공포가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계속 안고 가야 할 구조적인 불안정성입니다. 흥미롭게도 금은 평화로운 시대가 아니라 바로 이런 구조적 불안 환경에서 가장 강한 생명력을 가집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듣고 역시 금은 전쟁 때문에 오르는구나 라고 결론 내리신다면 아직 핵심을 놓친 겁니다. 전쟁과 지정학적 위기는 금값을 움직이는 방아쇠일 뿐 장기적인 상승을 이끄는 진짜 엔진은 따로 있습니다. 금값의 천장을 뚫고 올라가게 만드는 그 거대한 힘은 바로 전 세계를 짓누르는 부채입니다. 금의 진짜 적은 총을 든 군인이 아니라 가치를 잃어가는 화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금은 주식처럼 배당을 주지도 않고 공장을 돌려 물건을 생산하지도 않으며 은행 예금처럼 이자가 붙지도 않는 독특한 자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은 인류 역사 속에서 수천 년 동안 살아남았고 단 한 번도 그 가치가 영이 되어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그 끈질긴 생명력의 비밀은 단 하나, 금은 돈에 대한 인간의 신뢰가 무너져 내릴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세계 경제의 심장인 미국의 재정 상황을 들여다보면 왜 지금 금이 다시 꿈틀거리는지 그 이유가 명확해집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는 이미 삼십팔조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숫자를 넘어섰고 그 증가 속도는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일 년 동안 갚아야 할 이자 비용만 일조 달러에 육박한다는 사실인데 이는 미국 전체 국방비보다 큰 액수입니다. 쉽게 말해 세계 최강대국 미국이 빚을 갚기 위해 또 다른 빚을 내야만 시스템이 유지되는 악순환의 늪에 빠진 것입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 미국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현실적인 탈출구는 슬프게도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허리띠를 졸라매는 강력한 긴축 정책은 정치적으로 불가능하고 세금을 대폭 올리는 증세는 국민들의 거센 저항을 부릅니다. 그렇다고 복지 혜택을 줄이자니 다가오는 선거에서 패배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정치인들은 절대 그 고통스러운 길을 가지 않습니다.
결국 남은 유일한 선택지는 달러를 더 많이 찍어내서 빚의 실질적인 무게를 줄이는 것, 바로 화폐가치 하락을 용인하는 것입니다. 미국이 이 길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금의 역할은 단순한 귀금속에서 내 자산을 지키는 최후의 방패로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는 그동안 전쟁이 금값을 움직인다고 믿어왔지만 사실 전쟁은 아주 잠깐 스쳐 지나가는 바람에 불과했습니다. 전쟁이 끝나면 금값은 잠시 주춤할 수 있겠지만 전쟁 이후의 세계는 화폐에 대한 깊은 불신으로 오히려 더 불안정해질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눈앞의 국지적인 전쟁이 아니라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난 부채와 바닥으로 떨어지는 화폐의 신뢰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전쟁이 끝나면 금을 팔아야 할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 세계가 종이로 만든 화폐를 다시 예전처럼 완벽하게 신뢰할 수 있을까? 라고 근본적인 물음을 던져야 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야말로 앞으로 금 가격이 어디로 향할지를 결정하는 가장 정확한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이 떠오릅니다. 도대체 금을 진짜로 움직이는 핵심 동력은 무엇인가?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또다시 안전자산이라는 낡은 교과서적인 단어에 갇혀 금의 본질을 놓치는 큰 착각을 하게 됩니다. 안전자산이라는 말은 틀린 것은 아니지만 금의 본질을 설명하기에는 너무나 약하고 수동적인 표현입니다. 금은 단순히 세상이 위험할 때 숨는 방공호가 아니라 화폐 시스템 자체가 흔들릴 때 비로소 왕좌에 오르는 자산입니다. 그래서 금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주식 차트를 보듯이 분석해서도 안 되고 채권 이자를 계산하듯이 접근해서도 안 됩니다. 금은 철저하게 신용화폐의 반대편에 서 있는 화폐의 그림자이자 영원한 경쟁자이기 때문입니다. 질문을 조금 바꿔서 사람들은 도대체 언제 금을 미친 듯이 사들이는가? 라고 묻는다면 답은 놀랍도록 일관적입니다. 돈의 가치가 눈앞에서 녹아내릴 때, 그리고 국가가 빚으로 문제를 덮으려 할 때 대중은 본능적으로 금으로 이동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투자 유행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반복되어 온 인류의 생존 본능이자 거대한 행동 패턴입니다. 금의 역사가 오영년이라면 주식시장의 역사는 길어야 삼백 년, 금은 그 긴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부도난 적이 없습니다. 금 시장을 관통하는 가장 핵심적인 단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디베이스먼트, debasement입니다. 한국어로는 딱 떨어지는 번역조차 없는 이 단어는 화폐의 양은 늘어나는데 그 가치는 묽어지는 현상을 뜻합니다. 아주 쉽게 설명하자면 지구상에 존재하는 금의 양은 매년 아주 조금씩밖에 늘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각국 중앙은행이 찍어내는 돈의 양은 마음만 먹으면 무한대로 그리고 순식간에 늘어날 수 있습니다. 금은 그대로인데 돈이 넘쳐나니 금 일 온스를 사기 위해 더 많은 종이돈을 지불해야 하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금값이 올랐다 라고 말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돈값이 떨어졌다 라고 말하는 게 정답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백팔십 도 뒤집는 아주 중요한 인식의 전환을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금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비싸다라고 걱정하지만 그건 화폐의 가치를 고정된 것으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관점에서 보면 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있었을 뿐 변한 건 오직 쉴 새 없이 찍어낸 화폐입니다. 그래서 금은 가격이 오르는 상승 자산이라기보다 화폐 시스템의 붕괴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울에 가깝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너무 고점이 아닌가요? 라고 묻는다면 과거 금이 어디까지 올라갔었는지 역사를 봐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기축통화국이 보유한 금의 총 가치는 그 나라가 발행한 화폐 총량과 비슷해지는 지점까지 항상 도달했습니다. 미국의 현재 통화량인 엠이와 보유금의 가치를 계산기에 넣어보면 지금의 금값은 비싼 게 아니라 오히려 저평가 상태입니다. 금 투자를 논할 때 천구백삼십 년대가 자주 소환되는 이유는 그때의 경제 구조가 지금과 소름 끼칠 정도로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과도한 국가 부채와 정치적 분열로 인해 긴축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국가는 결국 인플레이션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가를 오르게 두어 부채의 실질 가치를 녹여버리는 이 전략은 의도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지금 미국이 마주한 상황도 그때와 다르지 않으며 긴축이나 화폐개혁 같은 선택지는 이미 현실성을 잃었습니다. 결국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인플레이션을 용인하면서 화폐 가치를 서서히 떨어뜨리는 금융 억압의 길입니다. 생산성 혁신이나 에이아이 기술이 구원투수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전까지 화폐 가치의 하락은 피할 수 없는 통과 의례입니다. 그렇다면 금은 언제까지 오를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사람들이 다시 화폐를 마음 놓고 신뢰할 수 있을 때까지입니다. 국가의 부채 문제가 해결되고 통화량 폭주가 멈추고 돈이 돈다운 가치를 회복하는 그날이 올 때까지 금은 멈추지 않습니다. 따라서 금은 단기간에 사고파는 트레이딩의 대상이 아니라 시스템 전체가 무너질 위험에 대비하는 보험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이천 년대 초반에도 금융위기 직후에도 사람들은 항상 지금 금값이 꼭지 아닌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을 던지며 망설였던 사람들은 역사적인 자산 상승의 기회를 단 한 번도 잡지 못했습니다. 반면 진짜 부자들은 금값이 비싼가를 묻지 않고 지금 내 돈이 얼마나 빠르게 썩어가고 있는가를 확인했습니다. 금이 비싸 보이는 것은 거품이 끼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가치가 떨어진 화폐 단위에 익숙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전쟁이 끝나면 금을 팔아야 하나? 라는 일차원적인 질문에서 완전히 졸업해야 합니다. 전쟁은 트리거일 뿐이고 금의 거대한 파도를 만드는 본질은 무너져가는 화폐 시스템과 부채의 산이기 때문입니다. 금을 살지 말지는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내 주머니 속에 현금이 안전할 것이라는 믿음은 반드시 의심해봐야 합니다. 다가올 미래에 금은 더 이상 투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구매력을 보존해줄 유일한 생명줄이 될지도 모릅니다. 가격표의 숫자만 보지 말고 그 숫자를 구성하는 화폐의 본질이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전쟁이 끝나도, 세상이 조용해져도 돈의 가치가 회복되지 않는 한 금의 시간은 계속될 것입니다.